삽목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. 물꽂이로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그래도 줄기가 많이 나왔습니다. 리네아리스도 새 줄기가 나왔고요. 물은 따로 주지 않고 가볍게 분무만 해주고 있습니다. 분무 후라서 지금 습도가 70%가 넘어가고 있고요. 평소에는 60% 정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볕이 덜 가는 쪽은 아무래도 좀 늦네요. 이곳은 뚜껑을 닫아서 보관하고 있고요. 오늘 처음으로 분무해 주었습니다. 아직은 모두 건강하게 잘 적응하고 있는 모습을 함께 보았습니다. 호야 로사리오에입니다. 감사합니다.